인생과 명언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오세훈 약자 동행은 보수의 길 대통령 눈치 보는 당 벗어나야 오세훈의 전략적 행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이번에는 윤가근 한가원 수사 못해 검찰 교체 검찰 인사 와글와글 검찰의 극단 선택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인생과 명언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함께 시청해주세요. 이원석 검찰총장이 윤석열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 여사 디올 백수수 의혹과 관련해 신속하고 철저하게 조사하라고 지시한 지 11일 만에 김 여사 관련 사건을 수사 중인 서울중앙지검 지휘 라인이 모두 교체된 것을 두고 검찰 안팎에서는 뒷말이 무성한데요. 용산 대통령실 주도로 김 여사 관련 수사를 막기 위해 단행한 방탄용 인사 아니냐는 비판이 나오는 반면 이원석 검찰이 지금껏 시간만 끌며 정치적 논란만 키우고 있어 제대로 수사를 해보려고 인사를 낸 것이라는 반응이 엇갈립니다. 이 총장은 14일 출근길에 기자들을 만나 어느 검사장이 오더라도 수사팀과 뜻을 모아서 일체의 다른 고려 없이 오로지 증거와 법리에 따라서만 원칙대로 수사할 것이라며 우리 검사들을 수사팀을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인사로 김 여사 관련 수사가 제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 아니냐는 우려에 대해 단호하게 수사 의지를 내비친 것인데, 디올 백수수 의혹 수사팀은 지난 13일 재미교포 최재영 목사를 소환 조사한 데 이어 오는 20일 유튜브 서울이소리 관계자 조사도 진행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검찰 내부에선 우려가 더 큰 분위기인데요. 법무부는 이날 대검 참모로 신규 보임된 검사장들에게 차장부장검사 추천을 받고 검찰 내부망에 2024년 고검 검사급 검사 인사 관련 공모직위 및 파견 검사 공모 게시글을 올렸다. 검사장 인사 하루 만에 차장부장 검사에 대한 후속 인사에 속도를 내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결국 후속 인사에서 김 여사 관련 수사팀이 얼마만큼 교체되는지에 따라 이번 인사에 대한 평가가 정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 총장과 신임 이창수 서울중앙지검장의 마찰 가능성도 제기된다. 검찰 한 관계자는 지금 수사팀이 상당 부분 바뀔 것으로 보인다며 윤 대통령이 총장 때 이성윤 중앙지검장과 갈등을 빚었던 모습이 반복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인사에서 부산 고검장으로 승진한 송경호 서울중앙지검장과 검사장으로 승진해 수원고검 차장으로 발령난 고형곤 4차장 검사는 작년 인사 때 한 차례 유임된 만큼 시기상으로도 바꿀 때가 됐다는 반응도 나오는데, 한 검사장은 때가 돼서 한 인사로 보인다며 정치적으로 보면 이상하게 보이겠지만 종합적으로 보면 할 만한 인사였다고 했습니다. 용산 대통령실 주변에서는 김 여사 방탄용이 아니라 오히려 공격용 인사라는 말도 나왔다.
대통령실 한 관계자는 이재명 민주당 대표의 대장동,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이나 문재인 전 대통령 사위의 특혜, 취업 의혹 등에 대해 수사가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의문이라며 진용을 새로 짜서 여러 논란 사건들을 제대로 수사해 보려는 것 아니냐고 했습니다. 이 총장 지휘로 진행돼 온 수사가 지지부진했던 측면도 없진 않은데 이재명 대표 부부의 경기도 법인카드 사적 사용과 쌍방울 대북 송금 의혹을 수사 중인 수원지검은 총선 전 이 대표의 아내 김혜경 씨가 국회의원 부인들에게 식사비로 쓴 10만 4천 원만 선거법 위반 혐의로 기소했을 뿐입니다. 또 대북 송금 의혹과 관련해 경기도 부지사였던 이화영 씨가 기소되고 1년 6개월이 넘도록 이 대표 수사를 마무리 짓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 수사도 마찬가지인데 한 전직 검사장은 검찰은 김 여사 사건에 대해 기소를 하든 불기소를 하든 빨리 결정했어야 하는데 질질 끌다가 논란만 키운 꼴이라고 말했습니다. 인사 직후 검찰 내부에선 총장과 협의도 없이 인사를 발표한 것 아니냐는 말이 나왔는데 이른바 총장 패싱설이었습니다. 지난 11일 이 총장이 박성재 법무장관을 만나 인사 이야기를 나누기는 했지만 시기를 늦춰달라는 이 총장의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고, 박 장관이 시기를 특정하지 않고 인사를 해야 하지 않겠느냐며 의사를 물어 이 총장은 조금 더 있다가 했으면 좋겠다는 뜻을 밝혔는데 갑자기 인사가 났다는 것입니다. 박 장관은 인사 직후 법무부 참모들과 만나 이번 인사는 검찰총장과 협의하에 내가 주도해서 낸 것이라고 설명했다고 했으며 민정수석실 등 용산 대통령실의 개입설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두고 검찰 내부는 뒤숭숭했는데 한 부장검사는 결국 일방적으로 총장의 의사가 반영되지 않은 인사를 내버린 것 아니냐며 지난 정부 때 추미애 전 장관이 당시 총장이던 윤 대통령을 패싱한 채 수사팀을 와해시킨 것과 다를 게 없다고 말했습니다. 재경지검 한 부장검사는 김 여사 수사가 시작되는 시점에 수사 라인을 전부 교체하는 게 말이 되느냐며 이러면 원칙대로 수사를 해서 결과가 나와도 오해를 살 수밖에 없다고 했으며, 또 다른 검찰 관계자는 김 여사를 아무리 수사해도 처벌 규정이 없어서 처벌도 못할 텐데 왜 이런 분란을 일으키면서 인사를 하는지 모르겠다고도 했습니다. 윤 대통령과 가까운 것으로 알려진 이창수 전주지검장이 서울중앙지검장에 발탁된 것을 두고는 윤가근 한가원이라는 말까지 나왔는데, 한 차장검사는 윤 대통령과는 가깝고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대위원장과는 먼 사람을 발탁한 것이 이번 인사의 특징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